네, 여러분 두 번째 판 시작했습니다. 예, 아유 뭐 셰커 첫 번째 판 진 다음에 얼른 지금 두 번째 판, 예, 또 <laughs> 예, 지금 두 번째 판 얼른 지금 신청했어요. 예, 신진서가 안 둬줄까봐 겁났나봐. 예, 한 판 두고 땡치기에는 조금 거시기 하죠. <laughs> 예, 지금 얼른 지금 한 번 더 배우자고 했는데 신진서 선수가 요즘 거의 무적이에요. 제가 지는 걸 못 봤어요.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신진서. 예, 정말 지는 걸 못 봤습니다. 제가 신진서 선수. 너무 잘 두니까. 자, 지금 상변 쪽으로 세 칸으로 압박을 했는데, 예, 거기는 뭐 워낙 좋은 자리니까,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예, 놓칠 수 없는 자리죠. 그 자리는.
하나,
자, 지금 어깨 짚으니까 아예 받지를 않고, 예, 좌변 쪽으로 둔 거는 뭐 막을 테면 막으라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막아도 그렇게 큰 상관 안 한다 이런 뜻입니다. 지금 상황은 뭐 별로 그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예요.
두 번 남았습니다.
지금 근데 여기서 시간을 쓰네. 예, 지금 엄청 신중한 모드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굉장히 신중한 모드입니다 지금. 자, 그냥 위로 한 칸 뛰었다. 가볍게 두겠다는 얘기인데 괜히 눌러 막아가지고 오히려 모양 무겁게 만들 생각이 없다는 뜻인데 잘 안 두는 수예요.
둘,
예, 아 그냥 밀었네. 그러면 뭐 거의 똑같은 결과라고 봐야 되겠는데, 그건 거의 큰 차이는 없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이게 결과적으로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사실 뭐 그 결과적으로 보면은 별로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 이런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예, 지금 여기 한번 보시면 자, 이 모양이잖아요. 그러니까 어깨 짚었을 때 여기 두니까 이거 뛰고 그 다음에 여기 둔 거랑 똑같은 형태거든요. 그러니까 수순만 바꾼 거예요. 수순만. 근데 여기를 뒀을 때 이걸 막지 않은 거는 이거 둔 다음에 여기 뛰면 이 끼울까 봐 이걸 싫어가지고 안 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지금 서로 모양 바둑을 두는데 여기도 엄청나게 좋은 자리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아, 한 칸을 여길 뛰네. 야, 근데 이걸 당해주네. 사실 이 자리 엄청 좋은데 이거 두면은 지금 신진서 선수가 이거 씌워서 이거 잡으러 갈 판이야 지금. 여기 뒀다는 얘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이쪽 다가서는 거 못 둔다는 얘긴데, 야, 그래도 여기 두지 않을까요? 존심이 있지? 아우, 존심 없구나. <laughs> 야, 존심 없어? 이거 들여다보면 이거 이어야 되는데 이거 모양도 아닌데. 아, 셰커 많이 상했는데 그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바둑이 뭡니까? 이거 들여다보면 이거 이어야 되는데 모양이 너무 썩은 거 아닌가요? 어? 많이 상한 것 같은데? 아, 이거 많이 상한 거 아니야 지금? <laughs> 자, 붙였는데 이거 젖히면 이거 두려 그러나? 그럼 이거 아달스 치면 이거 두고 이거 막상 모양이 별론데 <laughs> 지금? 셰커 지금 아닌 거 아니야 이거? 자, 밀었다. 이거를 두면 여길 이어요. 이거 두면 이거 잡고 여기 둬도 또 들여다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모양이 뭔가 좀 아니야 지금 셰커.
마지막입니다.
아니, 많이 곤란한 것 같아. 자, 여러분 지금 들어오신 분들, 라이브 보시고 계신 분들 여러분, 예, 안녕하세요 한 번씩 해주세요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안녕하세요 한 번씩 해주세요. 예, 채팅창 좀 올려볼게요. 예, 그리고 예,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예. 아, 그냥 한 칸 뛰어. 이건 끼워 있겠는데? 아니, 끼워 있는 것도 되잖아. 받아야 되는데. 아니, 그리고 이거 가면은, 아, 여기 지금 엄청 짭짤한데?
하나,
예, 끼웠습니다. 아니, 당연히 끼울 것 같은데요?
하나,
너무 편하다 인간적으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오, 이게 뭐야? 오, 셰커 오, 셰커 여길 끼웠어요. 일단 느낌은 좀 있다. 야, 이거는 무조건 이걸 둬달라는 얘긴데, 이거 두면 자연스럽게 여기를 약점을 없애겠다는 얘긴데 반대로 쳤죠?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이쪽으로 안 치고 지금 백이 둔 자리다 단수를 치면은 뭔가 셰커의 의도에 걸려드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는 여기 이으면은 여기하고 여기 둘 중에 하나 죽은 거 아니에요 지금?
하나, 둘, 셋.
가신 것 같은데? 너무 끼우는 수는 깜놀이긴 한데, 아, 중국이 더 놀랬어 지금. 중국 팬들이 지금 더 놀랬어. 중국에서 지금 5,000명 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 중국에서 5,000명 보고 있는데 중국에서 더 놀랬죠. 지금. 근데 이게 죽은 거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너무 위험하게 두는데? 내가 둬도 죽는 거 아니냐? 어우, 먼저 씌웠어요. 일단 여기를 먼저 한번 선빵을 날려서 어떻게 둘 건지 일단 응수타진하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거 살고 여기가 죽을 것 같아. 이건 또 뭐야? 여길가? 거기 두는 건 또 의외네.
하나, 둘, 셋,
예, 전혀 그 느낌 안 오는 수인데, 그죠? 예, 되게 아니 그러니까 지금 여차하면 버리겠다는 작전으로 둬서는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셰커는 무조건 살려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아니 지금 여차하면은 뭐 버리겠다는 생각으로 둔 것 같은데 지금 그럴 상황이 아니잖아. 거기가. 요거 뭐 단수 치면 그럭저. 근데 여기 입구자 가면은 어차피 지금 곤란하잖아요? 요거 입구자가 급소. 아니 그리고 입구자도 급소고 이거 때리면 어떡할 거야? 여기는 또 어떻게 할 거야, 여기는? 양동작전인데 흑이 집을 다 만들면서 양동작전이라 백은 살아도 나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laughs> 지금 죽으면 적고. 아, 그거를 이거는 여기 막으면 두 점 끊어 잡을 생각인가? 그런 거지? 막으면 두 점을 끊어 잡겠다는 얘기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점 잡는 게 엄청 두텁다고 봤네. 야, 저런 거는 진짜 저런 게 두터운 건지 안 두터운 건지는 잘 안 보인다, 솔직히. 저런 건 느낌 안 오는데. 저런 건 신진서 선수만의 진짜 그 뭐 이렇게 잘 발달된 그 뭐가 있는 거예요. 아, 저는 이게 아무리 봐도 여기 두 점 끊어 잡는 게 커 보이지 않는데 신진서 선수는 지금 직감적으로 이게 엄청 두텁다는 거 아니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걸 돌렸죠? 나가면요? 이게 뭔 수입니까? 아니, 미친 거 아닙니까 이건? 지금 이거 둬도 이거 늘판인데 이걸 돌려까기란단 말이야? 나가면요? 뭐하는 뭡니까 이게? 아니 기분만 냈지 지금 다 죽었는데? 아, 그냥 따냈어요 일단. 그냥 따내도 지금 곤란하네. 아, 이거를 막는다. 그러면 신진서 선수가 이렇게 두면 어떻게 하나요? 이거 둘 때 여기 씌우면 다 죽은 거 아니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것도 있고 끊는 것도 있는 것 같아. 뭐 이렇게 많아 방법이.
두 번 남았습니다.
아니 요 자리가 완전히 급소 자리에 있어가지고 <laughs> 이게 완전히 급소 자리에 있잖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니 그것도 있고 신진서 선수가 그냥 여기를 한 방 때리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여기를. 왜 이렇게 방법이 많아 지금. 아, 여기를. 이 자리가 일단 엄청난 급소예요. 예. 뭐 받아도 여기 호구 치는 것밖에 없으니까. 지금 이거 둔 거는 또 여기 이쪽 공격하면서 또 요거 잡으러 갈 생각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 입구자도 가지고. 아 이거 야 이거 <laughs> 야 이런 촌실언수가 있나? 야 이게 뭐냐 이게. 이거 뭐 일단 왕창 땡기고 시작이네. 아 이것도 있고, 아 이게 문제가 아니고 여기를 가면 이게 지금 살 수가 있는지 이게 의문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지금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이거? 예, 신났습니다 지금 신진서. 아 좀 세게 두네. 예, 지금 평범하게 둬서는 진다는 얘기죠. 예, 좀 세게 뒀습니다. 이거는 여기 건너붙이는 수를 노린 건데 이렇게 늘면 이렇게 받아서 여기가 돌이 위치가 좋다는 얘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수는 그래도 일리가 있네. 예. 그 와중에 일리가 있네 그건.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지금 건너붙였는데 지금 신진서 선수가 반격한 거 아니에요? 예, 그냥은 못 그냥 넘겨주는 거는 싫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신진서 선수. 예, 그냥은 도저히 못 넘겨주겠다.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근데 여기를 지금 건너붙인 다음에 늘었는데 신진서 선수가 근데 여기서 잘 받아야 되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요거를 단수를 치는 수가 되나? 단수 치면 조금 애매한데? 어우, 치받았어요. 자, 이 수는 여기를 빠지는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거 두고 여기 둘 때 신진서 선수가 이렇게 둬서 버티겠다는 얘기 같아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끊는 것도 있으니까. 예, 수를 늘려야 됩니다 신진서 선수. 아, 그냥 늘어.
끊으면 어떻게 되는 거냐? 끊으면은 일단 백이 죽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 끊는 수가 있는데요? 늘었습니다. 지금 이 수는 굳이 여기를 안 끊고 다 잡겠다는 얘기인데요? 조금 심해 보이기도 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밀면은 이때 여길 젖히겠다는 거구나. 야, 신진서 선수는 자신 있다는 얘기네. 이거 밀고 들어가면 어떡하지? 약간 찜찜한데? 요 수는 좀 심한 거 아닌가요? 이거 좀 끊어서 잡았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나,
이건 여기를 젖히면 어떻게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먼저 끊었다. 여기가 지금 되게 애매한데 원래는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되면은 백이 다 죽는 거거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이 다 죽는 건데 여기를 단수 치면 이걸 잇겠다는 얘기 같아요. 선수로. 예, 이거 빈 삼각을 두네. 이거 두면은 여기를 끊고 이거 두면 이렇게 석점을 잡겠다는 얘기죠. 근데 이게 이렇게 쪼이길 당하면 막상 여기를 붙여서 나오는 게 있습니다. 예, 지금 예, 이런 식이 될 수 있어요. 아, 그러네. 지금 똑같이 되네요. 예, 아니 지금 뭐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인 것 같아요. 서로 이렇게 둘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예, 지금 예, 이건 지금 쪼이게 해야 하는 거고 여기를 단수를 선수를 하나 못했다는 게 참 지금 예, 셰커 입장에서는 아쉬운 건데 지금 여기를 붙였는데 문제는 이거 입구 짝하면 여기가 지금 곰마고 여기가 뭔가 이렇게 돌이 좀 놓이면 이거 붙인 수가 지금 안 될 확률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전히 바둑은 신진서 선수가 엄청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여기 빈 삼각이 완전 묘수인데 신진서 선수가 이게 빈 삼각이 묘수네. 아, 이거는 살아도 지금 살아도 산 게 아니라서 꼴랑 두 집 나고 살아야 되니까 너무 비참해서 예, 살아도 산 게 아니에요. 자, 이 수는 지금 버틴 건데 이걸 두면은 신진서 선수가 잡으러 갈 것 같은데요? 나 이게 보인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지금 붙여서 잡으러 가면 어떡합니까? 가능하죠? 아예 뒤로 막았다. 예, 왜 아주 무리하진 않겠다는 얘기네. 지금 두 집이 안 났다는 얘기예요. 여기 지금 찝으면 이게 지금 옥집이니까 요거 찝는 거하고 여기 붙이는 거 맛보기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를 두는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이거 두면 아, 근데 이건 정말 너무 괴로운데 예, 이걸 둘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거 안 두면 죽는 것 같아요. 예. 예, 뭐 궁여지책이라고 하잖아요. 예, 그거는 진짜 어쩔 수 없는 궁여지책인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신진서 선수가 이걸 늘어서 둘 거냐? 여길 잘 봐야죠. 이거 붙일 생각이네? 여기 늘고. 이게 지금 못 살았다는 얘기죠. 여기 붙이는 수로 잡으러 갈 마음도 있습니다. 여기 늘었는데 양동작전 하겠다는 얘기예요. 요 근처가 다 선수예요 지금. 예, 신진서 선수는 이것도 선수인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붙이는 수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여기가 세니까 여기 뛰는 것도 있고. 예, 밀어가네요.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를 지키긴 지켜야 돼서 그래요. 이걸 지키려면은 여기를 느슨하게 둘 수가 없으니까 지금 밀어간 건데 신진서 선수가 이걸 두고 이걸 끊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는 지켜야죠. 요거 안 지키면 지금 끝나버리죠. 바둑. 거기는 무조건 지켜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근데 여기까지 민 거는 나와서 끊는 거를 무조건 막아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한번 뛰었죠. 뭔가 근데 여기 자꾸 돌이 놓이는 게, 여기 돌이 놓이면 진짜 이거 붙여서 잡으러 가는, 예, 이거 지금 붙여서 잡으러 가는 게 보여가지고 이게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쎄한 거 아닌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금 셰커? 이거 지금 살아있는 거예요? 완전히 쎄한 거 같은데 분위기가? 대마가? 막아. 그죠? 분위기 아주 쎄하죠 지금? 여기를 젖힐 생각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여기가 좀 맛이 좀 나쁘다는 얘기가 같은데 요거 젖히는 수를 하나 둘지 모르겠네. 좀 끊으면 이거는 이거 두고 여기 둘 때 이렇게 두면은 못 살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못 살았잖아요? 자, 요거만 해두고 늘었습니다. 지금 여기가 조금만 더 두터워지면은 이거 죽습니다. 이제 신진서 선수도 지금 그걸 노리는 거예요.
하나, 둘,
아, 여기를 두면은, 아, 이게 이런 얘기구나. 여기를 끊으면은 지금 이렇게 둬서 살았단 얘기. 아, 이렇게 둬서 살았단 얘기네. 여기를 둬서. 이거 두면 이어가지고 사네. 아, 그러네. 이렇게 되고 요렇게 된다는 얘기. 살아있네요. 아, 이거 살아있구나. 살아있어. 그러면 이게 만약에 살아있으면 요 돌이 지금 신진서 선수가 살아야 됩니다. 예, 지금 신진서 선수가 느니까 여기를 지금 끊기면 안 되니까 수상전 안 되니까 요거 빈삼각 지금 지켰고요. 여기, 아, 요걸 끊을 수가 없지. 나가면. 예, 신진서 선수가 이걸 갖다 버티겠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늘고 버티나? 여기만 지금 백집 다 부수고 이거 흑이 살면은 뭐 집으로는 이미 안 되는데 백이. 지금 이걸 셰커가 잡느냐 마느냐로 승부가 나겠습니다. 이거 지금 못 잡으면 셰커 졌죠. 잡으면 셰커가 이겼고요. 예, 지금 보니까 셰커가 완전 올인하는 분위기가 됐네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요 대마 승부가 됐습니다. 이제는. 뭐 다른 거는 뭐 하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지금 이쪽을 지킨 거는 일단 집으로도 어느 정도 지금 커버를 하겠다는 얘기인데 이거 막상 늘었거든요. 끊으면은 지금, 야, 이걸 지금 끊었을 때 잡을 수만 있으면 끊어야 되는데 뭔가 맛이 엄청 나쁘니까 과연 끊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끊었어. 요돌을 지금 둘, 넷, 여섯, 여덟, 10개거든요. 이게 죽으면은 신진서 선수가 좋을 것 같진 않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 승부 됐네요. 지금 보니까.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예. 아, 이거 잡으러 가네. 여기가 다선수니까 이걸 두면은 집으로는 왕창 손해인데 지금은 신진서 선수가 올인입니다.
하나,
예, 못 잡으면 신진서가 던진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여기 단수 쳐가지고. 예, 지금은 단수 쳐야 되고 이거 두고 이렇게 따내고 여기 둔 다음에 예, 이거 무조건 잡으러 간다는 얘기죠. 여기가 끊는 거부터 시작해서 요 근방이 다 선수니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신진서 선수가 올인했습니다. 이젠. 아, 올인이에요. 야, 이거는 뭐 빼도 박도 못하네.
예, 지금부터는 빼박이네요. 예, 지금 여기를 붙였는데 이 수가 지금 재밌는 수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두면은 여기 두고 이걸 끊는 수가 선수가 되면 여기가 지금 걸린다는 얘기인데 이게 신진서 선수가 약간 위험한데요? 이걸 치면, 아, 이건 지금 치는 게 아니고 여기 두면은 장문으로 죽는데 이 돌이? 자, 밀었습니다. 신진서 선수가 지금 여기가 안 됩니다. 요거 지금 제가 볼 때는 신진서 선수가 이거 잡을 수가 없는 돌인 것 같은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못 잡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밀었는데 예, 제가 볼 땐 신진서 선수가 약간 불리한 것 같아요. 이거 못 잡습니다 여기. 저는 잡는 수가 안 보여요 지금 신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뚫었다. 이거는 여기 지금 뚫어도 지금 못 사니까 이거는 도봐야 소용이 없거든요. 이건 지금 여기는 소용이 없어요. 지금 여기랑 관계가 없는데 이쪽은. 자, 뚫으니까 늘었죠. 자, 신진서 선수가 어떻게 기적을 보여줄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앞이 안 보이는데 앞이 캄캄. 지금 흐름상으로는 이걸 둬야 되는데 이걸 치고 이걸 나가서 수상전을 이거 수상전 가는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걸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지금 예, 신진서 선수 수상전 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이용해 가지고 요도를 잡던가 아니면 수상전을 이기는 수밖에 없어요. 예, 지금 이거 나가겠다는 얘기예요. 지금 두는 걸로 봐서는 무조건 나갈 것 같아요. 그쵸? 아니 이거밖에 없어 지금. 진서 예, 여기 두면 이거 두고 여기를 먹여치는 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 장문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먹여쳐서 수상전 가는 건데 그거밖에는 예, 지금 그거밖에 안 보입니다. 자, 과연 이게 지금 통할지요? 여기 지금 호구 치는 거 요 근방은 다 선수예요. 지금 이게 잡으러 갔으니까 여기도. 자, 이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수. 지금 흑은 일곱 수. 신진서는 100은 몇 수냐 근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0도 그렇게 수가 많은 건 아닌데. 그죠? 100도 그렇게 수가 많은 건 아니구나 진짜. 이거 두면은 여기를 하나 받아야 되면은 이거 쪼이기 다 한 다음에 이으면은 뭐야 이게 일곱 수니까 100이 죽었겠는데? 여기 지금 매우면 죽은 거 아닌가?
야, 이겼습니다. 아, 지금 신진서는 자기가 잡았다는 얘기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아니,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신진서는 지금 이미 계산 끝났나 본데? 이겼다는 것 같아요. 야, 이거 뭐야? 이거 자기 수 메웠습니다. 그러니까 수상전 가면 졌다는 거죠? 수상전 가면 졌다고 생각하고 지금 이거를, 에? 이게 뭐야? 자기 수를 메웠네? 단수 치면. 야, 이거 지금 다 뭡니까 지금? 될 리가 없죠 이거는. 바둑이. 가만히 있어봐. 셰커 그냥 졌나요? 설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셰커 졌나? 뭐냐, 셰커 졌는데 다 죽었네 셰커. 아, 뭐야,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그냥 끝나버렸네 바둑이. 아, 이것도 또 돌려치기가 있어. 아, 진서야, 뭐 너무 던졌어. <laughs> 아니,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셰커가 다 죽어있네. 아니, 신진서가 죽은 줄 알았더니 쪼이기 하니까 이게 죽어있어 셰커가. 뭐야 이게. 젖히니까 왜 던졌냐면 여기는 둘 데가 없고 이건 뭐 이거 죽으면 끝나는 거니까 말이 안 되는 거고, 수상전이 안 돼. 지금 흑이 7수네 지금. 예, 이거 둬야 되잖아요. 그럼 이거 두면 <laughs> 끄는 수가 또 악수가 되잖아. 또 여기 자충해가지고 수부족이야. 지금 100이 4수밖에 안 돼. 아, 황당하네. 예, 이거 붙이면 이게 하나, 하나, 둘, 세 수밖에 안 되니까 <laughs> 수상전이 게임이 안 돼. 아니, 한 거 같지도 않은데 다 죽었네. <laughs> 야, 진짜. 야, 근데 이거 다 죽은 건 너무 코미디 같다. 어떻게 이거 다 죽었지? 야. 아니 신진서가 죽은 줄 알고 있었더니 한참 지나고 보니까 셰커가 죽어 있어. 수상전이 게임이 안 되는구나. 야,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나오네. 아, 오늘 또 셰커, 오늘도 신진서한테 많이 배웁니다. 야, 정말 세계대회 결승하기 전에 이렇게 많이 배우고 결승전을 하나. 야, 정말 부럽습니다. 예, 중국 팬들 정말, 예, 셰커가 바둑이 많이 늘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자, 여러분 신진서 선수에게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라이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